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고추박사 이윤수입니다.
원장님, 추우면 저희가 이렇게 사시나무 떨듯이 막 이렇게 떨고 막 이러잖아요.
음. 어, 벌써 추워갖고 벌써 옷도.
에이, 좀 패딩 입고 막 이러는데요.
<laughs>
근데 또 추우면 그 고환이 하는 데가 이렇게 되게 쪼그라들어요.
네.
왜 그런 거예요?
어, 그 관찰력이 예리해. 네. 그게 이제 고환에 들어있는 게 음낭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고환의 주기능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어, 남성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거하고 정자를 만들어내는 거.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얘기한 대로 재미난 게 이 뭐 사우나를 간다든가 아니면 여름철에 보면 고환이 축 처져 있죠. 음낭이, 음낭 축 처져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한 대로 추운 데 간다든가 아니면 축, 갑자기 춥거나 그러면 이거 오그라들어요. 그죠? 음낭이 오그라들어. 그 음낭이 얘가 이제 고추집인데, 그 고환집이에요. 집, 집을 짓고 있는데 얘네가 이제 그 고환을 보호하고, 고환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고환에서 정자를 만들었는데 정자의 질을 보존하는데 큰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정자가 만들어지는데 정자가 뭐겠어요? 결국 난자 만나러 가야 되는데 얘가 불량 정자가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래도 임신하는데 문제가 오겠죠. 그죠? 음.
정자가 살려는 최적의 온도는 어느 정도예요?
그러니까 고환에서 정자가 제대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어, 그러니까 생산 공장이죠. 그러다 보니까 온도가 체온에 비해서 한 일 도 정도 떨어져 있어요. 만약 우리가 체온이 삼십육 도 오보다 그러면 그쪽에는 한 일 도 좀 떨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맨날 강의할 때마다 써먹는 얘기인데, 에어컨. 음, 고환에는 에어컨 장치가 잘 돼야, 음, 정자가 이 완제품, 자동차로 따지면 완제품이 잘 나-, 만들어서 나와요. 근데 만약 경우 거기가 너무 더워, 어, 온도가 많이 올라왔다. 그럼 에어컨 장치가 제대로 가동이 안 된다. 그러면 자동차로 따지면 뭐, 뭐가, 어, 뭐가 고장난 자동차가 나오는 거예요.
팬. 네.
그러면 곤란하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남성 불임 환자들 오면은 맨날 그런 얘기예요. 옷을 좀 이 널널한 바지를 입으라고. 왜냐면 고환을 자꾸 이렇게 그 이런 청바지라든가 아니면 바싹 올라가는 거 그런 걸 입게 되면은 그 고환의 온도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죠? 고환의 온도가 올라가면 에어컨 장치가 제대로 가동이 안 되고, 그러다 보면은 불량 정자가 많이 생산될 거고, 정자 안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 불량 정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남성 불임의 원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불임, 남성 불임 때문에 찾아오는 환자분들한테는 진짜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도와주죠. 그래서 정자의 그 고자, 그 완성도를 좀 높여주도록 하시다라고 얘기해요. 왜냐면 그 정자라는 거는, 정자라는 거는 이 머리하고 꼬랑지가 있어요. 그 머릿속에는 이제 유전자, 어, 유전 정보를 갖고 있어요. 얘는 이제 정상적으로 나와. 근데 이 캐리어, 어, 머리서부터 꼬랑지까지 얘가 운동해서 난자를 만들어 가는 데인데, 불량정자라는 건 뭐냐면 머리가 두 개, 아니면 꼬랑지가 두 개, 세 개, 내지는 꼬랑지가 없어.
네. 운동해서 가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헤엄쳐서 갈 수가 없는 거죠. 어. 뭐 쉽게 표현하면 모양은 콩나물인데 가는 모양이라든가 이런 건 송사리 움직이는 거로 그런 생각하면 돼요. 그런 식으로 움직여. 그래서 참 재밌는 건데, 얘가 또 온도에 따라서 너무 예민해. 그래서 불량정자가 나오지 않게, 어, 만약 남성 불임이라든가 하는, 그렇지만 고환에 그거를 뭐 정자가 만들어진 게 만들어졌고 누적되는 게 아니고 때 되면 자꾸 배출이 돼요. 그리고 새로운 정자가 나오고. 그러니까 뭐 그런 바싹 올라가는 거라든가 뭐 청바지 뭐 이런 거라든가 이런 거를 입지 마세요가 아니라 내가 임신을 해야 됐다, 어, 내지는 기타 등등 그럴 때는 좀 피하라 이거죠.
그 온도 조절 장치가 만약에 고장나면 어떻게 돼요?
불량 정자가 나오고,
그 자체를 고칠 수는 없어요.
어, 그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래서 고환이 뱃속에 있는 경우도 있어요. 정류고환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고환이 망가지지. 생산 공장이 밖으로 빼내요.
그러면 걔를 밖으로 빼내요.
그래서 그 어렸을 때, 어렸을 때 고환이 짝부라리라 그래가지고, 어, 고환이 내려오지 미처 뱃속에서 있다가 그 태어날 때쯤 되면 밑으로 나오는데 내려오는데 이게 미처 못 내려오는 애들이 있어요.
네.
그럼 우리가 강제로라도 끄집어 내려줘요. 그리고 그냥 고환의 기능을 살려주려고. 그 다음에 또 얘네들이 너무 뜨거운 데 있으면은 고환암이 생겨. 어, 그래서 시원하게 빼줘야 돼.
고환이 그럼 움직이나요?
어, 고환 자체 움직이는 게 움직이진 않고, 고환 있으면은 거기에 근육들이 있어요. 정관 주변에. 그래서 그 근육들이 추우면은 얘들이 땡겨져.
네.
그래서 음낭 전체가 수축이 돼.
아, 그럼 고환 자체의 크기가 변하는 건 아니고 들어왔다 나갔다만 하는 거네요.
어. 네. 전체가, 그쵸. 네.
근데 그렇게 이제 느끼는 거고요.
구조물이. 네, 그쵸. 구조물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네. 누가 만들었어요? <laughs> 참, 인체는 신비합니다, 여러분.
분별이 계신데 신기합니다. 맞아요.
<laughs>